안녕하세요, 독일카씨입니다. 오늘은 원종호접란 17종의 원종에 가까운 교배종 호접란 1종, 이렇게 해서 총 18종류의 호접란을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것들이 대부분 원종 호접란인데요. 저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호접란들과 조금 생김새가 다르죠. 잎이 약간 좀 처지면서 이렇게 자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고 꽃대가 굉장히 짧고 개화하는 시기가 각 종류마다 조금씩 달라요. 아무래도 자생지가 조금씩 다르다 보니까 그 환경에 따라서 꽃대를 올리는 시기가 조금씩 다를 수가 있습니다. 보통 여름에 피는 종류가 굉장히 많고요. 겨울쯤에 피는 호접란도 있고 초봄에 피는 그런 원종 호접란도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게 비올라시아라고 하는 원종 호접란인데요. 원종 호접란의 대부분은 동남아시아에서 왔기 때문에 여름에 꽃을 많이 피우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이것도 공부를 좀 더 해봐야겠지만 제가 키워온 바로는 여름에 주로 꽃을 피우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옆에서 보면은 잎이 밑으로 이렇게 처지면서 자라죠. 그래서 이렇게 붙여서 키우시는 분들도 많고, 이 화분을 이렇게 옆으로 뉘어서 여기다 철사 같은 걸 걸어 가지고 이렇게 밑으로 향하게끔 키우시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제 원종 호접란에 대한 관심도가 많이 높아지면서 수입을 해서 판매를 하는 그런 난원들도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꽃대가 굉장히 짧아요. 꽃대가 이렇게 짧고 이 끝에서 꽃을 피워줍니다. 이 꽃이 다 지고 나면 또 여기 뒤에서 꽃이 올라와서 또 한 송이가 피고, 세력이 좋으면 두 송이가 같이 피기도 하는 그런 종류입니다. 향이 굉장히 좋아요. 레몬향 같은 것도 약간 나고 새콤한 향, 달콤 새콤한 향, 그런 향이 나는 것 같습니다. 이 비올라시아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한 2년 전쯤에 부산 노포터미널 옆에 보면은 대팡스라는 곳이 있어요. 거기는 이제 부산의 한 화훼단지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 안에 난생처음이라고 이 서양난, 착생란을 판매하는 곳이 있어요. 거기서 구매를 하였습니다. 원종호접란 같은 경우에는 시즌별로 아니면 이런 이 세력에 따라서 가격이 조금씩 달라지는데요. 보통 5만원에서 조금 비싼 경우에는 10만원까지 이렇게 하는 것 같습니다. 이거는 첫 번째로 보여드렸던 비올라시아와 같은 비올라시아인데요. 요거는 흰 꽃을 피우는 알바라고 합니다. 지금 이렇게 꽃봉오리가 벌어지기 시작을 했는데요. 얘는 이제 꽃이 피면 제가 또 따로 한번 포스팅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제 친구가 몇 년 전에 선물을 해준 그런 개체입니다. 요것도 비올라시아인데요. 요거는 지인께서 저기 싱가포르 여행을 갔다 오시면서 그 공항 면세점에 요런 난초를 필름통 같은 데다가 넣어서 판매를 하고 있는 것을 사다 주신 건데요.
조직배양묘예요. 조직배양묘를 이제 계대배양이라고 해서 하나씩 따로따로 심어서 어느 정도 관리를 해야 되는데요. 그런 작은 유묘를 선물해 주셔서 지금까지 키우고 있습니다. 아직 꽃을 보려면 몇 년 더 키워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것은 벨리나라고 합니다. 벨리나도 인기가 굉장히 많은 원종 호접란 거의 top 3에 드는 그런 인기를 가지고 있는 호접란인데요. 비올라시아와 굉장히 잎의 생김새가 닮았습니다. 물론 원종 호접란들이 이렇게 널찍하고 밑으로 처지는 잎을 가지고 있지만 얘는 유독 조금 동글동글하고 큰 잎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벨리나 같은 경우에는 양재동 꽃시장 나동에 가시면 섹션 플라워라고 있어요. 거기 제가 또 자주 이런 착생란 구경하러 가는 곳인데 거기서 1년 전에 구한 벨리나입니다. 얘도 지금 이렇게 꽃대가 나와 있는데요. 여기 끝에서 꽃이 자라서 꽃을 보여줄 것 같습니다. 이것도 벨리나예요. 요건 벨리나인데 아까 보셨던 벨리나는 약간 육종이 조금 된 거예요. 꽃이 동글동글하고 딱 별 모양의 이런 정형화를 피우는 그런 벨리나인데요. 얘는 조금 더 야생에 가까운 약간 말상이라고 불러요. 꽃이 약간 긴 그런 꽃을 피우는 벨리나인데 친구가 선물로 주어서 키우고 있는 개체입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호접란은 암보이넨시스라고 부르는 이것도 원종의 호접란입니다. 얘는 약간 꽃잎에 호피 무늬가 들어가서 굉장히 매력적인 호접란인데요. 이거는 제가 이원난농원에서 2년 전쯤에 구한 개체입니다. 특히 이 작년, 재작년에 나온 꽃대가 아직까지 살아있고요. 이렇게 꽃대 끝에서 꽃이 피고 그 꽃이 이렇게 지고 나면은 또 그 다음에 꽃봉오리가 커져서 또 꽃을 피우고 이렇게 꽃을 피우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얘는 스페시오사라고 부르는 호접란인데요. 얘는 좀 특징이 있어요. 꽃이 이렇게 얼룩덜룩한 무늬를 가지고 피우는데요. 그 꽃이 필 때마다 약간씩 그 패턴이 달라져서 꽃을 피울 때마다 새로운 꽃을 보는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얘는 조금 좋은 향이 난다기보다 호불호가 조금 나뉘는 그런 향을 가지고 있어요. 몇몇은 이게 약간 타이어 고무 타는 냄새가 난다고 하는데요. 저는 아직 실제로 향을 맡아보지 못했는데 이렇게 꽃대가 올라와서 얘도 이제 곧 꽃을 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얘는 역시 양재동 꽃시장 그 나동의 섹션 플라워에서 구매를 한 호접란입니다. 이제 이 호접란이 이 17종 호접란들과 아까 하나의 교배종이 껴있다고 했잖아요. 얘는 교배종이에요. 원종들을 교배한 건데 많은 육종을 하지 않고 그 원종들의 특징을 조금 많이 갖고 있는 그런 호접란입니다. 그래서 비올라시아의 피가 제가 알기로는 가장 많이 들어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렇게 생김새도 비슷하고 꽃도 비슷한데 비올라시아와 다른 점은 꽃이 노란색이 핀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인기가 높고 많은 사람들한테 사랑을 또 받는 그런 품종인데요.
얘는 조금 몸값이 높았어요. 다른 애들은 5만원에서 한 7만원 정도인데 얘는 9만원에서 10만원까지 하는 몸값을 좀 가지고 있는 그런 호접란입니다. 이름은 쿵서라고 부르는데요. 요거는 춘천의 시냇물 농원에서 구매를 해서 데려온 호접란입니다. 이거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호접란 중에 하나예요. phalaenopsis gigantea라고 부르는 호접란이에요. 지금 보기에는 뒤에 약간 좀 덩치가 있는 호접란들과 크기 차이가 별로 없지만 얘가 호접란 중에서 가장 큰 덩치를 가지고 있는 호접란입니다. 그런데 아직 제가 배양 기술이 조금 부족해서 아직 잎이 좀 많이 작아요. 그래도 이제 처음 데려왔을 때 잎이 조금 작은 잎이 나다가 다시 조금씩 커지고 있는데요. 몇 년 지나면 야생이나 동남아시아에 키우는 친구들처럼 조금 더 큰 잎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얘는 춘천의 역시 시냇물 농원에서 데리고 온 개체입니다. 얘는 외국에서 이제 인기가 굉장히 많은 품종이에요. 히에로글리피카라고 부르는 호접란인데요. 얘도 역시 호피 무늬를 조금 갖고 있는데 개체마다 화색이 조금씩 달라서 요 호접란들만 색깔별로 모으고 있는 그런 외국 마니아들도 많이 있는 그런 호접란입니다. 얘는 조금 지금 아팠다가 다시 살아나고 있는 호접란이에요. 원래 여기 보시면 어미촉이 달려있던 흔적이 보이는데 그 어미촉이 죽으면서 옆으로 새끼촉을 이렇게 두 개를 내줬어요. 그래서 지금 열심히 한 2년 정도 키워오고 있는데요. 아직까지 이 새로운 촉에서는 꽃을 보지 못했습니다. 얘도 얼른 꽃이 피면 소식을 전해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거는 개인 분양으로 받아온 개체입니다. 얘는 린덴이라고 부르는 호접란이에요. 이렇게 잎에 점박이 무늬가 갖고 있어서 되게 야생적인 느낌을 가지고 있는데요. 얘는 크기가 조금 작은 호접란이에요. 요게 다 큰 성체의 그런 호접란인데요. 요것도 제가 개인 분양을 통해서 받았습니다. 얘도 조금 작은 덩치를 가지고 있는 바스티안이라고 부르는 호접란이에요. 이 호접란도 지인이 선물을 해주신 건데요. 얘는 이제 꽃대 끝에 붙어있던 새끼촉 고아를 제가 선물을 받아서 키우고 있는데요. 다른 호접란들보다 역시 약간 덩치가 조금 작은 호접란이라서 조만간 아마 꽃을 보여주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호접란은 모데스타라고 부르는 호접란이에요. 꽃색이 굉장히 이뻐서 저도 구하고 있었는데 구하기가 되게 힘든 그런 호접란이었는데요. 지인이 요거를 이름표가 바뀌어가지고 잘못 구매를 한 거예요. 원래 가지고 계셨는데 다른 호접란이라고 해서 데리고 왔는데 꽃을 피웠더니 모데스타가 피어서 제가 개인 분양을 받은 그런 개체입니다. 아직 작지만 얼마 전에 꽃을 한번 피웠던 그런 개체입니다. 이거는 원래 도리티스 속이었다가 최근 phalaenopsis, 그러니까 호접란으로 편입된 그런 난인데요. 역시 덩치가 조금 작습니다. 그리고 얘는 꽃대를 이렇게 길게 올려서 다화를 피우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고요. 또 하나의 특징은 새끼를 잘 안 치는 그런 호접란들과 달리 얘는 이렇게 옆에서 새끼 자촉을 많이 올려서 세력이 좋으면 이렇게 나중에 군생을 이루는 그런 호접란입니다. 주로 이제 태국의 그 바위산 요런 데 붙어서 자라는데요. 야생지에서는 이렇게 다닥다닥 붙어가지고 한 번에 꽃을 피워서 굉장히 화려한 그런 꽃을 보여주는 호접란입니다. 이것도 지인이 한번 키워보라고 본인이 키우던 걸 분촉해서 줘서 제가 키우고 있는데요. 빨리 좀 세력이 많이 불어서 꽃도 한번 봤으면 좋겠습니다. 얘는 이제 사연이 굉장히 많은 호접란이에요. 호접란 누덴만니아나라고 부르는 건데 제가 얘를 좋아하는 이유가 있어요. 얘는 꽃대에서 자촉을 올리고 그 자촉에서도 굉장히 빨리 꽃을 올리더라고요. 그렇게 주렁주렁 약간 접란과 비슷하게 풍성하게 키울 수 있는 그런 호접란인데요. 얘는 지금 보고 계시는 이 다른 원종 호접란들에 비해서 제가 가장 오래 키운 개체입니다. 제가 독일에 있을 때 그 하노버에 있는 헤렌호이저라는 곳이 있어요. 거기에 식물원이 하나 있는데 거기에 놀러 갔다가 요거 고아가 땅에 떨어진 거를 이제 관리인 허락을 받고 제가 데려와서 독일에서 조금 키우다가 한국 올 때 검역을 받고 데리고 와서 지금까지 키우고 있습니다. 하지만 굉장히 조그맸던 고아로 시작을 해서 그런지 아직도 갈 길이 먼 호접란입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것은 화서호접란이라고 부르는 아마 호접란들 중에 가장 작은 덩치를 가지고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화서호접란의 경우에 다른 호접란과 달리 겨울에 조금 추운 데서도 잘 월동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풍란에 준해서 키우고 있고요. 그래서 한 7도, 조금 추울 때는 5도까지 내려가는 곳에 두어도 오히려 꽃이 잘 피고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은 이렇게 잎을 3장에서 4장째 올려주고 있는데요. 보통은 이런 잎들이 이제 떨어지고 이런 뿌리만 남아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오래 키우다 보면 얘도 이렇게 뿌리에서 새 촉이 올라오는 경우도 있는 굉장히 신기한 호접란입니다. 조그만 꽃에서 좋은 향기를 가지고 있어서 인기가 많아요. 얘는 동남아시아 출신이 아니고 중국에서 온 그런 호접란입니다. 그리고 역시 제가 또 부작으로 키우고 있는 쉴러리아나라고 부르는 호접란입니다. 얘도 이렇게 잎에 어두운 호피 무늬를 가지고 있어서 굉장히 멋있는 호접란인데요. 얘는 해외에서도 인기가 굉장히 많아서 얘만 키우는 마니아분들이 계실 정도로 인기가 높습니다. 얘 같은 경우에는 세력이 좋아지면 잎도 이렇게 길고 커지지만 굉장히 다화성을 보여주고 있어요. 꽃대가 길게 자라나와서 백송이까지도 막 피울 수 있다고 하는 그런 호접란입니다. 향기는 좀 복불복이에요. 향기를 가지고 있는 개체도 있지만 향기가 안 나는 경우가 있어서 향기가 나는 쉴러리아나를 키우고 싶으시다면 꽃을 확인을 하시고 들이시는 게 좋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운이 조금 좋아서 풍선껌 향이 나는 향을 가진 쉴러리아나를 키우게 되었습니다. 요거는 이제 지인이 키우다가 자리가 조금 부족해서 분양을 해주셔서 제가 키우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원종 호접란들에 대해서 설명을 조금 해드렸는데요. 제가 영상을 찍으면서 느낀 게 난원이나 이런 데서 구입한 것보다 개인 혹은 지인에게 개인 분양을 받은 개체들이 많더라고요. 그만큼 아직까지 이 원종 호접란들이 많이 보급이 안 돼 있다는 그런 소리인 것 같은데요. 그래서 조금 아쉬운 점도 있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이 향기 나는 호접란들 많이 키우셔서 향기도 맡아보시고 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지금 벌써 원종 호접란들이 그래도 많이 수입이 되고 판매를 하고 있는 난원들이 조금씩 늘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께서 이 원종 호접란 많이 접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짧게 각 호접란들에 대해서 조금 살펴봤는데요. 이렇게 보고 계시는 것처럼 이제 꽃이 곧 피면은 하나씩 또 소개를 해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재밌게 보셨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뿅.